뭐 집에 맛있는 게 있어서 제가 갈라 하는 게 아니고 제가 업무는 좀 하고 살아야 돼서. 사실상 작년에는 좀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이 많이 왔어요. 그래서 관절을 많이 쓰다 보니까 기계가 한 10kg 정도 되는 것들도 있고 하니까 처음에는 의욕이 다들 많으셨는데 두 번, 세 번 넘어갈수록 힘드니까 학생분들이 뭐 하기가 싫어서 이런 것보다도 몸이 아프면 또 피곤하고 하니까는 이게 또 제한테 또 미루고 하니까 올해 수업을 어떻게 할까 생각을 해보니까 어차피 도마를 해도 힘들고 티테이블 해도 힘들고 하니까 제대로 된 걸 한번 만들어 보자. 대신 좀 나무값은 좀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기존의 기성품 이런 것보다는 좀 비싸게 들어가지만 좀 제대로 된 걸 한번 만들어 보자 이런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오늘 수업은 좀 참여를 해 주셨으면 하는 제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사진은 좀 흐릿하지만서도 이렇게 좀 느티나무라든지 이거 벚꽃나무를 활용해서 이렇게 만드는 거. 길이는 한 2m 정도 돼요. 예, TV장이니까. 이런 걸 하는 거나 뭐 도마를 하는 거나 똑같습니다. 힘든 거는. 이거 테이블은 뭐 수평 작업이 100% 완벽하지 않아도 되니까 도마는 이게 평활도가 이게 수평이 안 맞으면 도마로서 가치가 떨어져서 참 그게 맞추기가 참 힘들거든요. 대패질하는 것 자체가. 그래서 어느 정도 뭐 평활도를 좀 <clears throat> 낮추더라도 이걸 하면 TV는 뭐 던져놓으면 안 굴러지고 오디오라든지 이런 것들은 뭐 상관이 없으니까 이런 쪽으로 가고 금전적으로 좀 문제가 좀 있다 싶으신 분들은 또 작년에 했던 빵도마라든지 도마라든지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수업 일정이라는 거는 목공예반은 3월부터 11월까지 똑같습니다. 자르고 대패질하고 사포질하고 이런 거. 그 외에는 다른 거는 할 거 없어요. 대신에 좀 의욕적으로 다들 하시면은 저도 힘이 나서 더 많이 도와주고 싶고 이런 마음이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안 되죠. 이렇게 막 욕심내고 선생님이 작년에 수업할 때 조금 뭐 예를 들면 뭐 똥가리 나무 같은 거 막 많이 가져가려고 막 그러고 그러면 선생님 그런 거 딱 질색하고 안 좋아하시죠?
네. 네. 그런 거는
선생님 싫어하는 거 좀 얘기해 주세요. 이 영상으로 나갈 거니까.
제가 싫어하는 거는 좀 아프다 소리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저도 제가 아프면 제가 또 더 아파야 되니까. 대표가 가볍지가 않습니다. 한 8kg 나가니까. 운동할 때는 100kg 들지만 이거는 반복적인 작업이다 보니까 피로 하중이 많이 쌓이거든요, 팔에.
아. 아.
팔이 아파서 그러나 저녁에
선생님 선생님이 좋아하는 학생은 어떤 학생인가요?
좋아하는 학생은 아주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열심히 그라인더질 하는 학생들.
<laughs> 네.
예. 그런 분들은
재료비는 대략 어느 정도 됩니까?
재료비는 티테이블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다른 거하고 비교를 하자면 작년부터 지금 방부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7,000원 하던 게 12,000원까지 치솟았거든요. 2배 가까이.
아. 아 재료가.
그러다 보니까 원목도 같이 올랐어요.
예.
원목은 제가 장사하는 사람이 아니니까 팔지는 않았는데 제가 직접 구해서 드릴 수 있게끔 그렇게 하는 게, 아까 테이블류 같은 경우는 길이가 한 2m 가까이 되니까는 나무 위에 상판만 들어가는 게 아니거든요. 밑에 합판도 들어가고 다리도 들어가고 토탈 들어가는 게 나무가 한 3판 정도 들어가요.
음. 음.
금액적으로는 한 40에서 50, 그리고 재료비는 한 50만 원 안팎 정도 하고, 도마류 같은 경우는 나무를 한 판을 사셔야 돼요.
음.
한 판은 한 5만 원에서 10만 원 정도.
음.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그렇습니다. 그러면 도마가 한 4개에서 5개는 나오고, 나무가 또 이게 잘 고르기에 따라서 많이 나오는 것도 있고 작게 나오는 거는 3개도 나올 수도 있고, 그리고 나머지 로스가 생기는 2개 분량은 또 다른 걸 작업을 하셔도 돼요. 여러 가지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의욕적으로 하신 분들은 많이 가져갈 수밖에 없어요.
음.
안 하고 수업에 참여 안 하신 분들은 또 작게 가져갈 수밖에 없어요.
음.
그런 겁니다.
작년에 인제 학생들이 처음에 선생님 그 제재소에서 만나자고 그러니까 '뭐지?'
예.
하고 갔다가 제재소에서 첫 수업하니까 좀 이상했는데 막상 가 보니까 제재소에 있는 다른 나무들을 선생님이 다 설명해 주시고 그래서 '아 이래서 제재소에서 만나자고 했구나.'
예.
그 생각을 했대요.
예. 그렇죠.
그리고 또 나무 구입도 첫날 가 가지고 하니까 선생님 수업은 첫 수업이 굉장히 중요하겠어요.
예.
그죠?
돼지고기를 사 먹는 것보다 도살하는 거 보고 사 먹는 것도 좋죠.
<laughs>
<laughs> 맨날 그런 식입니다. 예. 내가 어디 부위를 먹는지 또 어디 부위를 알고 나무를 깎는지, 예.
<laughs> 그렇죠.
관상을 보는 거죠.
그렇죠.
나무 관상을. 예.
아 네 고맙습니다.
예. 예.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